예, 오늘은 삼위일체이신 하느님에 대해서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가톨릭 교리에서 삼위일체 하느님에 대해서 이렇게 가르칩니다. 하느님은 한 분이신데 성부, 성자, 성령 세 위격으로 계신다. 하느님은 세 분이 아니라 세 위격이신 한 분 하느님이시다. 하느님의 세 위격은 서로 실제적으로 구분되지만 오직 하나의 본성, 하나의 실체이시다. 성부의 위격이 다르고 성자의 위격이 다르고 성령의 위격이 다르다. 그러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천주성은 하나이고 그 영광은 동일하고 그 위엄은 다 같이 영원하다. 예, 이 사실 하나님의 내적인 신비죠. 삼위일체 신비는 인간의 두뇌 용량을 넘어서는 이해 불가능한 진리죠. 예, 성 아우구스티노께서 이 삼위일체 어떻게 한 분 하느님이신데 어, 위격이 세 위격이신가? 아무리 이해를 하려고 해도 이해가 안 돼요. 어, 그래서 하루는 이 삼위일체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하면서 바닷가를 이 뭐 백사장을 산보를 하고 있는데 웬 아이가 모래사장에 구멍을 내고 그 안에다가 바닷물을 계속 퍼넣는 거예요. 그래서 얘야 무엇하니? 이렇게 물어봤더니 아이가 이 바닷물을 이 구멍 안에 다 집어 넣으려고 하지, 집어 넣으려고 하죠. 이러니까 얘 어리석구나. 그 좁은 구멍에 어떻게 이 넓은 바닷물이 다 들어갈 수 있겠느냐 이랬더니 그 아이가 하는 말이 당신의 그 좁은 머리에 하느님의 신비를 모두 집어넣으려고 하는 것보다는 덜 어리석죠. 이렇게 대답하는데 문득 아이가 사라지고 없는 거예요. 그래서 크게 깨달은 바가 있는 예, 아우구스티노 성인은 예, 나중에 그 체험을 바탕으로 삼위일체론에 대해서 새롭게 썼다고 하죠. 사실 삼위일체의 신비는 예, 하나님께서 우리의 지적 욕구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가르쳐 주신 것이 아니라 인간을 구원하시는 구원 경륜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난 진리죠. 즉 성자의 강생, 성령의 강림 등을 통해서 드러난 신비죠.
예수님께서 사도들에게 삼위일체에 대해서 명백한 교리로 가르치시지 않은 이유는 오늘 복음에서도 말씀하시듯이 내가 너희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너무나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한다. 진리의 성령께서 오시면은 너희들이 이 모든 것을 깨우쳐 주실 것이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역사적으로 교부들과 성서 신학자들, 신학자들이 이 문제에 대해서 수없는 토론과 또 연구를 통해서 정립이 되어 갔죠. 그래서 삼위일체에 관한 이단들도 많이 생겨났죠. 어쨌든 교회는 최종적으로 하나님은 일체 한 몸이신데 삼위로 계신다. 성부, 성자, 성령 세 위로 계신다. 그리고 성부, 성자, 성령은 에, 서로 혼동되지 아니하고 구분되고 높고 낮음도 없고 선후도 없고 영광의 차이도 없고 다 같은 천주성의 영광을 누리시는 한 분 하느님이시다. 예. 이렇게 예, 교리를 정립을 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 머리로는 이해할 수 없고 그 신비를 통해서 드러난 교리를 우리가 받아들일 뿐이죠. 이것이 말하자면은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드러난 신비, 하나님의 구원 경륜 과정 속에서 드러난 신비이기 때문에 우리가 아, 진실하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받아들이는 것이죠. 이해가 돼서 받아들이는 건 아닙니다. 예. 예. 그것이 바로 우리 가신성, 예, 믿을 만한 바탕이 되는 것이죠. 그러나 삼위일체라는 말마디 중에서 이 특히 위, 위격에 대해서는 우리가 단어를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위격은 예, 라틴어로는 어, 우리 한자말로 위격으로 이렇게 번역했지만 원래는 페르소나죠. 교리를 정립할 때는 페르소나인데 이 페르소나는 어떤 뜻을 지니고 있느냐 하면은 원래 이제 그리스 말의 프로소폰, 예, 프로소폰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프로소폰이라는 단어는 연극 배우들이 쓰는 탈을 말해요.
이 탈을 바꿔서면 완전히 다른 인물이 등장하는 것이죠. 안동의 하회탈 같은 데 보면은 예를 들어서 양반탈을 딱 썼던 사람이 어 하고 그러면 사람들이 에이 저 양반 저 건방진 놈 이러다가 좀 이따 이제 무대 싹, 싹 돌아서 가지고는 쌍놈 탈로 딱 바꿔시고 쫙 나오니까 아, 저 쌍놈 봐라. <laughs> 사람이 이제 그 완전히 두 인물로 다른 인물로 변해버리죠. 탈만 바꿨으면은. 그래서 이런 개념들이 신학에 자연스럽게 들어와서 예, 페르소나, 즉 탈을 이, 이게 페르소나라는 것은 위격이란 뜻을 지니고 이 위격적인 존재는 어느 누구와도 구분되는 독특한 주체라고 이렇게 정의가 됩니다. 가톨릭 신학에서는 위격적 존재를 예, 지성과 자유의지와 정서를 지닌 영적 존재를 뜻합니다. 예, 주체를 뜻하는데 이런 존재만이 예, 진리를 알아들을 수 있고 자유롭게 자기 스스로 결정을 해서 행동할 수 있고 그리고 그 행동의 결과에 대해서 자기가 책임을 지는 최종적인 주체죠. 그래서 이런 위격적 존재만이 다른 위격적 존재와 사랑을 나누고 관계를 맺고 또 의지적으로 예, 자기 뜻대로 희생을 바칠 수 있고 인내를 할 수 있고 또 용서를 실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동물들은 할 수 없는 그런 것들이죠. 예, 이런 것들이 바로 위격적인 존재, 인격적인 존재의 특성입니다. 이런 위격적 존재로는 하느님이 계시고 천사들이 그렇고 그리고 사람들이 바로 위격적인 존재입니다. 근데 천사들과 사람들은 한 명에게 한 위격밖에 없어요. 우리는 한 사람이 사람 인자 써가지고 인격이 하나죠, 전부. 에, 둘이 인격이 둘이 이중인격이라고 하는 거는 이런 의미하고 틀리죠. 예, 인격이 하나밖에 없는데, 근데 하느님께서는 그 신격, 즉 위격이 세 위격으로 계신다. 즉 성부, 성자, 성령이 계신다. 예, 위격은 누구와도 구분되는 독특한 주체라 그랬죠. 그러니까 성부, 성자, 성령이 각각 누구와도 구분되는 독특한 주체이기 때문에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서로 구분되는 다른 주체입니다. 그런데 신비롭게 이 세 분이 한 분 하느님이십니다. 이해가 안 되죠? 그래서 우리 인간의 두뇌 용량을 넘어서는 진리이다는 것이죠.
어느 여고생이 저한테 이렇게 질문합니다. 야, 하나님은 참 외롭겠습니다. 왜? 하나님은 영원으로부터 홀로 계시잖아요. 영원히 홀로 계시잖아요. 혼, 한 분이신 하느님이시잖아요. 하느님은 성부, 성자, 성령이라는 세 위격이 계시기 때문에 이 성부, 성자, 성령께서 서로 완전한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고, 그래서 완전한 사랑을 주고받으면 그 완전히 행복해요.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사람하고 같이 있으면 행복하죠. 완전한 사랑을 주고받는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하느님은 영혼으로부터 완전히 행복에 휩싸여 계십니다. 외로울 틈이 없어요. 성부께서는 영혼으로부터 성자를 온전히 사랑하시고, 성자는 영혼으로부터 온전한 사랑의 응답으로 성부를 사랑하시고, 성부와 성자께서 서로 주고받으시는 이 완전한 사랑이 위격적으로 변한 위격적인 존재가 바로 성령이시다. 예. 못 알아듣겠죠? <laughs> 알아듣는 게, 못 알아듣는 게 정상입니다. <laughs> 그런데 왜 굳이 우리가 이 가톨릭 교회에서는 이 삼위일체 신비를 이야기하는가? 이 삼위일체는 하느님 내적 신비를인데, 이 신비가 모든 우리 구원의 진리, 계시 진리의 바탕이 되는 것입니다. 계시 진리의 으뜸이고 원천이고 빛이 되는 것입니다. 삼위일체이신 하느님을 예, 우리가 받아들여야지 비로소 하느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원의 역사 전체를 우리가 아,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 예, 철학 경언에 예, 행위는 존재에 따른다 이런 말이 있어요. 행위는 존재에 따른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잠시 설명. 물그릇이 동그란 물그릇에 물 담으면 물도 동그랗게 담겨요. 물그릇이 네모난 물그릇에 물을 부으면은 물이 네모지게 담기죠. 말하자면은 존재가 어떤가에 따라서 그 행위가 달라지는 거예요. 예, 조개가 물을 품으면은 진주를 생산하지만 독사가 물을 품으면은 독을 생산한다 그러잖아요. 이 존재에 따라서 행위가 달라지는 겁니다. 하느님이 어떤 존재인가? 삼위일체적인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행위, 구원의 행위가 이렇게 나타난다. 즉 천지 창조, 성자의 강생과 십자가의 죽음, 성체 성사, 고해 성사, 죄인인 인간을 끈질기게 구원으로 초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 이런 등등은 온전히 사랑하시고 그 넘치게 나누시는 사랑의 공동체를 살아가시는 분이 아니시면은 할 수 없는 업적들입니다. 우리가 세례받을 때도 그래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고 삼위 하느님과 친밀한 부자관계를 맺었으며 하느님처럼 우리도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삼위 하느님께서 이루시는 그 사랑의 공동체에 초대받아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삼위일체를 교리반에서나 어디서 설명을 할 때 잘 이런 위험에 빠지는데 그것이 양태론이라는 위험입니다. 양태론이 뭐냐면 영어로는 모달리즘인데, 삼위일체 신비를 설명하면서 이렇게 설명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이 물을 예로 들어서 이 물은 성부이시고 얼음은 성자이시고 수증기는 성령이시다. 예, 뭐 이런 식으로 또 전기가 예, 형광등에 들어가면 빛이 나고 전기가 예, 골로, 골로에 들어가면은 인덕터에 들어가면 열이 나고 모터에 들어가면 힘이, 힘이 난다. 이런 식으로 이 빛과 열과 힘 이런 식으로 완전히 다른 존재로 드러난다. 이렇게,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근데 가만히 이, 이거를 그냥 무비판적으로 받아들이고 있으면요, 한 분 하나님이 경우에 따르는 이 모드를 바꾸는 겁니다. 성부 모드, 성자 모드, 성령 모드, 이런 양태를 바꿔가 나타난다. 이런 식의 예, 이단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그것이 아닙니다. 성부, 성자, 성령 각각 주체입니다. 고유한 주체고 구분되는 주체입니다. 그러면서도 이 세 주체는 사랑과 일치를 이루시고 그 어, 뜻이 완전히 동일한 예, 한 분 하나님, 일체 한 몸이신 한 분 하느님이시다. 예, 이것이 삼위일체 하느님입니다. 그런 분위기 분을 우리는 믿고 신앙하고 있습니다.